대상포진이 처음 오면은 사실은 잘 몰라요. 의사들도 잘 모르는 수가 굉장히 많거든요. 얼마 전에 우리 환자분이 오셨는데 이분이 목 뒤로 해서 머리가 너무 많이 아픈 거예요. 귀도 아프고. 그래서 처음에 이비인후과 갔었는데 별 증상이 없었고, 그 다음에 눈이 아프니까 안과에 갔어요. 안과에 갔어도 별 증상이 없었고, 그 다음에는 신경외과를 가서 머리가 아프니까. 그리고 나중에 또 온몸이 아프니까 정형외과를 갔었어요. 그래서 계속 통증이 너무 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감기 몸살이 심하다고 생각을 하고 우리 내과로 오게 됐어요. 근데 와서 보니까 이분이 대상포진을 앓고 계셨어요. 근데 그런 사이에 한 일주일이 지나게 됐는데 그 사이에 물집이 생기게 된 거죠. 그래서 이 감기 몸살과 대상포진 차이점은 뭐냐 하면은, 처음에는 아픈 것이 다 비슷하지만 이 한쪽만 아프게 됐어요. 어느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한쪽만 아프고요. 또 이렇게 아프고 한 3, 4일 지나게 되면은 몸에 물집이나 반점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물집 생긴 곳이 굉장히 많이 아프고, 또 반점 생긴 곳은 굉장히 가려워요. 그래서 연세가 많은 분들은 아픈 분들이 많으시고요. 젊은 분들은 가려운 분이 많아요. 그래서 보면은 대상포진이 많고요. 근데 이러한 대상포진을 만약에 방치하게 되면은 이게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고 신경에서 염증이 생겨서 신경절을 먹기 때문에 엄청나게 아파요. 너무 아파서 통증주사로도 낫지 않는 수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입원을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입원을 해도 잘 낫지를 않죠. 그래서 빨리 발견해서 빨리 치료하는 것이 가장 좋고요. 그보다 더 좋은 것은 예방접종이죠. 그래서 이 감기라고 생각하는 그런 일들이 가끔씩 보면은 대상포진이 많다는 거죠. 그리고 이 대상포진은 오기 전에 굉장히 너무 아파요. 너무 피곤하죠. 눈도 못 뜰 만큼 죽을 것 같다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래서 너무 많이 피곤하고, 그 다음에 에너지가 탈진된 상태, 그리고 잠을 못 자거나, 그리고 너무 우울한 경우에도 갑자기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경우도 대상포진이 오게 되니까 우리가 대상포진이 올 때는 항상 그걸 생각해야 되고요. 이 대상포진이 계속해서 재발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이 대상포진은 한 번 오면은 안 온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대상포진은 한 번 오고 다음에 또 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계속 대상포진이 재발하는 경우에는 우리 몸 면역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암으로 가는 수가 많아요. 그래서 대상포진이 자주 오는 분들은 혹시라도 암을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암이 오기 전에 이 대상포진이 오는 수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미리미리 예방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